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우리 와이투솔루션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틀니를 하던 분들이 임플란트를 하듯이, 안경을 꼈던 분들이 라식 수술을 하듯이 우리 와이투솔루션이 완전 새로운 시장을 뒤흔들 엄청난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1분 1초의 스킵 없이 영상을 집중해 주셔서 모두들 큰 수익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와이투솔루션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먼저 딱 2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좋아요 1초, 구독 1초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지난 5월 2일이죠. 세상에 없던 신약, 이 와이투솔루션의 글로벌 러브콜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자, 혁신적인 치료 메커니즘으로 무장한 와이투솔루션의 주가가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와이투솔루션은 황반변성 치료제 개발에 성공적인 진전을 보이면서 글로벌 제약사들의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는데요. 자, 이 황반변성은 노인성 실명 원인 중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질환입니다. 50대 이상은 누구나 타겟이 될 수 있는데요. 현재 고령화 사회로 전 세계 시장의 치료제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분야죠. 자, 하지만 기존 치료법은 완벽한 치료가 아니라 이 주사 방식의 반복 투여로 환자의 불편이 크고 이 질병의 악화를 늦춰주는 효과만 있을 뿐입니다. 자, 하지만 와이투솔루션은 이런 한계를 극복한 신개념 치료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자, 이 치료제는 비침습 방식으로 약물 전달이 가능하고 항염 및 세포 보호 효과를 동시에 갖고 있죠. 현재 다국적 제약사들로부터 기술 이전과 공동 개발 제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것이 더욱더 중요한 이유는 바로 플랫폼 기술이라는 건데요. 자, 신약 개발은 엄청난 기간과 비용이 듭니다. 국내 중소규모의 제약사들이 쉽지 않은 일이죠. 자, 그렇다고 복제약은 어떻습니까? 경쟁도 치열하고 마진도 적죠. 심지어 제품명도 표기가 되지 않는데요. 자, 이러한 플랫폼 기술은 이미 개발에 성공한 블록버스터들을 이 플랫폼에 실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현재 코스닥 1위 시가총액 20조의 알테오젠이 있습니다. 자, 이 알테오젠은 인간 히알루로니다제를 이용해서 이 정맥 주사를 SC 제형 변형이 가능하게 만들고 특허 만료가 임박한 블록버스터들이 이 SC 제형 변형으로 특허가 연장되면서 수익률이 보존이 되기 때문에 너나 할 것 없이 이 알테오젠에 매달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와이투솔루션의 플랫폼은 황반 변성 외에도 당뇨 망막병증과 이 녹내장 등의 사측은 기존 치료제 대비 부작용이 낮고요. 지속 효과를 강화된 구조라고 하는데요. 빠르면 내년 글로벌 임상 진입이 가능하다고 하죠. 자, 여기 글로벌 빅파마들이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히 효과 때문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전달 플랫폼에 있는 것입니다. 이 황반 변성은요, 글로벌 시장 규모만 12조 원 이상으로 추산이 되고 기술력 하나로 시장 판도가 바뀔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신약 파이프라인의 진정한 가치는 이 임상 진입 시점에서 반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만큼 미국 FDA에서도 인정을 한 것이 RMAT에 지정이 됐죠. 이 재생의학 첨단 치료제 지정이 된 것은 RPSC, RP4W라고 성인 망막 색소 상피세포의 유래물질입니다. 자, 이 RMAT에 지정이 되면 우선 심사가 가능한데요. 중증 또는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첨단 재생의약품에 지정이 됨으로써 허가 심의 기간이 단축되고요. FDA와 주기적인 미팅 등 혜택을 제공받게 됩니다. 그만큼 이 미충족 의료적인 요구를 해결하는 기술에 대해서만 RMAT에 지정을 받는 것이죠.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 황반 변성이 이 카메라로 치면 필름에 해당하는 이 망막 부분에 이 시신경 유두 주변 이 황반이 변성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황반 변성은 망막 세포가 죽고 이 황반 세포가 악화가 되면서 안구 중심부의 시력이 흐려지는 질환인데요. 50세 이상 인구에게 흔히 나타나면서 현재까지는 악화 속도를 늦추는 치료제만 있었고 이 손상된 시력을 개선하는 치료제는 없었다는 것이죠. 이 와이투솔루션의 미국 합작사인 룩사는 이 치료제를 망막에 직접 이식하는 방식으로 시력 손실 회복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1, 2A 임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캘리포니아 재생의학 연구소로부터 작년 400만 달러, 57억 6,900만 원의 보조금을 받기도 했죠. 현재 이 NSCI의 망막 색소 상피 줄기세포에 대한 이식 기술이 성공을 하게 되면 이 유망한 원천 기술의 조기 확보와 임상 진행으로 이 12조 시장을 석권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엄청나죠? 자, 이런 와이투솔루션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은 2,000원에서 2,200원 밴드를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와이투솔루션의 현재 시가총액은 1152억에 불과합니다. 2024년 기준 매출액 1545억에 영업이익 29억으로 순이익을 낸 상태로 재무적인 리스크도 건전한 편에 있고요. 자, 보수적으로 잡아서 이 12조 시장 안경 대신에 전 세계가 라식 수술을 하듯이 이 황반 변성에 대해 질병의 악화를 늦춰주고 매번 주사를 맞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아니라 시력의 회복까지 이어진다면 최소 30%의 시장을 장악한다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1조에서 3조까지 최소 10배거 이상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앞으로 임상이 어떻게 되느냐, 또 중간에 글로벌 빅파마의 기술 이전이 가능하느냐에 따라 이 잭팟이 터지는 시기는 상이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생업에 바쁘시고 이 머리 복잡하신 개인 투자자분들, 자, 이전 RMAT 지정 당시 단기 급등에서 제자리에 돌아온 만큼 타이밍을 조금만 잘못 잡아도 큰 손실이 나는 것이 또 이 바이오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부분 절대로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 댓글란에 최 교수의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오늘 보신 종목 알람만 맞춰놓으시면 이 상위 1% 트레이더와 함께 이 최적의 타이밍에 큰 수익으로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이거 하나만으로 귀찮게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라고 하는 거 아니죠?
자, 최교수 무료 소통방 꼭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도대체 무엇을 해드리고 있을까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하루도 빼지 않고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텔레그램 보시면 5월 2일 이렇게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떠한 수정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나올 내용 단 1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봐주신다면 매일 아침 꾸준한 수익을 이어갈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먼저 오전 8시 29분에 메가터치를 공유해 드렸는데요. 장전에 알람 사인 받으셔도 우왕좌왕 놓치실까봐 재료에 대한 요약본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현재 가장 강력한 테마 중에 하나인 나트륨 배터리입니다. 그동안 에너지 밀도가 낮아서 전기차의 사용 불가라고 했는데요. 현재 2차전지 전세계 판매 1위인 중국의 CATL이 적어도 LFP만큼의 상용화에 먼저 성공을 하면서 이 관련 종목들 시장에 관심이 이어지고 있죠. 자, 이렇게 시가 매매에 동참하셨던 분들은 마이너스 1% 출발, 고점이 10%였기 때문에 최대 11%, 10% 이상의 고수익을 너무나 편안하게 아침 단타로 얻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은 인벤티지랩인데요. 자, 혹시라도 우연히 알고리즘 타고 들어오신 시청자분들은 미리미리 이 무료 소통방에서 이 주가가 올라간 녀석들만 방송을 하는 게 아닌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 방송 조금이라도 챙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4월 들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는 걸 기억하실 텐데요. 특히 이 날짜 4월 24일이죠. 상한가로 날아간 날에 영상 올려드렸다고 원망의 댓글도 꽤 있었습니다만 제가 당시 영상을 5초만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저희 현담투자연구소의 자매 채널인 급등주 포착TV죠. 현담에서는 준비된 급등주 베스트3로 급등 임박한 종목들을 묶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각 개별 종목에 대한 강력한 이슈가 있을 때 이 급등주 포착TV에 풀어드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제목만 보셔도 1200조 일라이릴리를 말하죠. 이 세계 최대 글로벌 빅파마도 해내지 못한 하루에 한 알이 아닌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도 효과가 있는 우리 인벤티지랩의 7일의 혁명. 앞으로 이 인벤티지랩이 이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중 어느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에 따라 2030년 140조 시장이 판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괜히 어그로 끌라고 우리 인벤티지랩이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닌데요. 자, 당시 이렇게 4월 24일 영상 올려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 자, 살짝만 보시면요.
중요한 것이 이 위험 지역의 현금화 가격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종목을 놓치시는 건 상관없지만 오히려 뒤늦은 타이밍에 거꾸로 손실을 본다면 참을 수가 없는 일인데요. 자, 인벤티지랩의 위험 지역의 현금화 가격은 16,000원에서 18,000원 밴드가 되겠습니다. 자, 기존의 14,000원 밴드에서 한 단계 up이 돼 있는 상태이고요. 자, 물론 정배열상에서 충분히 20,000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이 바닥을 다져놓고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만 요 아래 라인으로 내려온다라는 것은 이번 상승이 좀 더 장기적으로 개미 털기에 악용이 되면서 주가를 일부러 떨어뜨린다라는 목적이기 때문에 굳이 이 얄미운 세력들에게
배부르게 해줄 필요는 없는 것이죠. 자, 또한 이번 이 획기적인 약물의 이 지속시간 연장이 막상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어느 경쟁 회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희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은 제대로 기술 이전이 일어나게 되면 결국 엄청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상승폭으로 절대 겁을 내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기껏해야 아직 3천억도 되지 않는 스몰 캡이고요. 다만 인벤티지랩에 좀 더 확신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계속해서 이 눌리는 자리마다 분할 매수를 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는데요.
자, 사실 어느 분이 댓글에다가 이렇게 높이 올라간 종목을 영상에 올려서 어디 기관이나 외인들에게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냐는 자기 딴에 나름 합리적인 의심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항상 영상에 종목명만 보고 스킵하지 말고 집중해달라고 말씀드리죠. 자, 제가 이 날짜 27,500원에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이 2만원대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무조건 손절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날 음봉으로 저점이 23,000원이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이 날짜에도 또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현재 비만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노보노디스크가 65조, 일라이릴리가 30조 매출이죠. 자, 이것이 앞으로 140조까지 시장이 성장하는데 이 두 회사 어디도 먹는 약이 아직 성공을 못했고요. 그나마 일라이릴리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먹는 경구용으로 이제 임상 3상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같은 약 성분으로 우리 인벤티지랩이 70배 이상 효과가 좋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도 되는 약물 전달 플랫폼을 성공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 겨우 3, 4천억짜리 회사인데 로열티 5%만 받게 되더라도 2조에서 5조에 입이 딱 벌어지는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당장은 아니겠지만요. 자, 100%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은 보성파워텍이었고요. 탈원전 이슈화로 몸값이 하락을 했다가 이번에 다시 또 26조짜리 잭팟이 터졌는데요. 보성파워텍 3% 출발 고점이 18%대로 15% 이상의 수익을 아침 시가 매매로 편안하게 얻으실 수 있었죠. 자, 이렇게 세 종목 모두 장대 양봉 적중에 성공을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영상만 집중해서 보셔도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부터 매수 권장가, 단기 목표가까지 모든 걸 이 최 교수가 전부 오픈해드리기 때문에 이 타이밍만 잘 잡으실 수 있으면 모두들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생업에 바쁘시고 머리 복잡하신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이 정보를 얻기 힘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아무래도 이 무료 소통방에 알람만 맞춰놓고 볼일 다 보셔도 절대 타이밍 놓치지 않는 분들과는 애초에 이 수익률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수익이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또 오랫동안 이 손실 구간에 갇혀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미리미리 100% 무료 급등주방 입장을 하셔서 수익들 좀 챙겨 가시란 얘기죠. 자, 입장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요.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딱 5초면 충분합니다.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을 보면 바로 요렇게 생긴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있는데요. 이 부분 클릭하셔서 한 주라도 갖고 계신 종목, 그리고 이 100% 무료 급등주에 가능하면 이 선착순 딱 300분만 모시는 이 강력 히든주까지 원하는 모든 혜택을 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전부 무료이기 때문에 미리 입장 서둘르셔서요. 무조건 따라하시지 말고 실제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내가 따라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꼼꼼히 따져보시면서 더 이상 세력들 얄밉게 배불리지 말고 우리가 지갑 두둑하게 부풀려서 주말에 가족분들과 웃으면서 소고기 사 먹는 거 이 최 교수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